Iran today should have been the next South Korea of the Middle East. Iran at the time had 5 times the GDP of South Korea. Today we have become North Korea. Not because we don't have the human resources, not because we don't have the natural resources, but because we have a governance that doesn't give a damn about the people and their livelihood.
이란 거리에는 군인들만 가득 차 있다. 시위대는 이제 없다. 그리고 확성기에서 나오는 경고 소리들만 있다. 그러니까 이란의 하메네이 정권이 거리의 통제권을 완전히 회복했다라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하메네이가 직접 수천 명이 죽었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비공식적으로는 뭐 1만 명이 넘는다는 집계도 있고 심지어는 이제 3만 명 넘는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만 최고 통치자의 입에서 수천 명이라는 인정이 나왔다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다만 그러면서도 이거 미국하고 이스라엘이 이 수천 명을 죽인 거다라고, 이거 얘들 탓이다, 미국하고 이스라엘 탓이다 라고 비난을 하고 나섰습니다. 이란 사태를 두고 이런저런 말들이 나오죠. 비록 시위는 진압됐지만은 이란 정권은 뭐 내부에서 사실상 붕괴했다. 뭐 어차피 이제 진짜 하메네이 물러나는 거는 시간 문제다. 또는 이제 쫓겨난 왕가의 후계자죠. 이제 레자 팔레비가 한 말, 이란은 한국이 됐어야 되는데 북한이 됐다. 요 말도 이제 화제입니다. 근데 사실은 다들 뭐 분석보다는 바람이, 희망이 앞서 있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란 정권이 그렇게 만만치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이란 정권을 무너뜨리려면 결국 군부의 절대적인 지지가 약화되지 않는 한 이란 정권을 무너뜨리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다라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 다만 한 가지 궁금하긴 해요. 만약에 셰일 혁명이 없었다면, 그래서 미국이 여전히 중동의 석유에 사활적인 이해관계를 갖고 있었다면, 그래도 트럼프는 끝까지 재다가 이란에 총 한 방 쏘지 않고 그냥 지나갈 수 있었을까? 그냥 참았을까? 궁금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 생각 댓글로 보고 싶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